개똥벌레야, 왜 안 가져가니?
돈 준다고 했거든.
왜 그냥 놔두고 가죠? 버리고 가죠?
그 아버지 이제 새똥 버리고 찾아봐. 그거 돈 버는 거 아니야, 그거 잡아가면?
아, 돈보다도 개똥벌레야, 이거 가져가. 이거 가져가. 너 똥 가져가다 왜 안 가져가?
가자, 이제 가지고 내려간다. 다 챙겼어. 담아서.
아, 낯선 사람 있으니까 싫은가 보다. 개똥벌레야, 왜 안 가져가니?
돈 준다고 했거든.
왜 그냥 놔두고 가죠? 버리고 가죠?
그 아버지 이제 새똥 버리고 찾아봐. 그거 돈 버는 거 아니야, 그거 잡아가면?
아, 돈보다도 개똥벌레야, 이거 가져가. 이거 가져가. 너 똥 가져가다 왜 안 가져가?
가자, 이제 가지고 내려간다. 다 챙겼어. 담아서.
아, 낯선 사람 있으니까 싫은가 보다. 개똥벌레야, 왜 안 가져가니?
돈 준다고 했거든.
왜 그냥 놔두고 가죠? 버리고 가죠?
그 아버지 이제 새똥 버리고 찾아봐. 그거 돈 버는 거 아니야, 그거 잡아가면?
아, 돈보다도 개똥벌레야, 이거 가져가. 이거 가져가. 너 똥 가져가다 왜 안 가져가?
가자, 이제 가지고 내려간다. 다 챙겼어. 담아서.
아, 낯선 사람 있으니까 싫은가 보다. 개똥벌레야, 왜 안 가져가니?
돈 준다고 했거든.
왜 그냥 놔두고 가죠? 버리고 가죠?
그 아버지 이제 새똥 버리고 찾아봐. 그거 돈 버는 거 아니야, 그거 잡아가면?
아, 돈보다도 개똥벌레야, 이거 가져가. 이거 가져가. 너 똥 가져가다 왜 안 가져가?
가자, 이제 가지고 내려간다. 다 챙겼어. 담아서.
아, 낯선 사람 있으니까 싫은가 보다.